네, 안녕하세요. 소리꾼 이경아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저희가 국악 가족인데요. 제 생일이 항상 여름이거든요. 그러면 산공부를 가잖아요. 그러면 저희 이모님이신 조순여 선생님이 조금 이렇게 싹이 조금 있어 보였는지 돈 3만 원을 주면서 소리 한번 해보지 않을래? 그렇게 해가지고 시작하게 된 게 <laughs> 지금까지 하게 됐네요. 좀 이제 여자들의 로망인 스튜어디스도 좀 해보고 싶었고, 그리고 호랑이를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동물 사육사도 한번 해보고 싶었고, 그리고 사실은 원래 큰 꿈은 판사가 되는 게 <laughs> 꿈이었습니다. 저는 단점이 더 많은 것 같아요. 너무 이제 저보다 이제 어른들이 너무 잘 만들어주시고 탄탄하게 만들어주신 거에 대한 부담감이 평생을 짓누르고 있어요. 그래서 그게 가장 큰 단점이고, 장점은 궁금하거나 소리 연습하다 이렇게 풀리지 않을 때 새벽이든 밤이든 언제든지 <laughs> 전화해서 레슨 받을 수 있다? <laughs> 그게 가장 조언을 받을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, 단점은 그냥 항상 부담감이죠, 뭐. 네. 가장 처음 배운 첫 소리예요. 그리고 그러다 보니 가장 많이 닦았고, 그러면 내가 제일 자신 있게 보여드릴 수 있는 걸 선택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서 심청가 선택하게 됐습니다. 그리고 가장 애착이 가는 소리이기도 해요. 너무 영광이고 <laughs> 사실은 전화를 받았을 때, 선정됐다는 전화를 받았을 때 너무 행복했어요. 또 몇 번 떨어졌기 <laughs> 때문에. 그래서 너무 행복하고 기회를 주신 것 같아서 감사하고 그 무대를 잘 만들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. 고3 때 변성기처럼 이렇게 좀 그런 게 와가지고 슬럼프가 와서, 아, 이제 그냥 이거 안 되는 건가 했는데, 대학을 가면서 이제 중앙대를 가게 되면서 연기도 배우게 되고 어떤 이렇게 보는 시점이 좀 달라지면서 그때 좀 이렇게 자신감을 얻게 되고, 사실은 상 받고 나서죠. <laughs> 상 받고 나서 작년에 대상 받고 나서 자신감도 좀 생기고 앞으로 하고 싶은 욕심들이 좀 많이 생긴 것 같습니다. 하다 뜨고 오다 뜨고 서서 뜨고 앉아 뜨고 어실없이 뜨고 어이없이 뜨고 회내다가 뜨고 성내다가 뜨고 울다 뜨고 웃다 뜨고 모두 다 시원하게 따는 타고 하더라. 10월 22일 날 뵙겠습니다. 많이 와주세요.